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22장 17절에서 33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22장 17절에서 끝절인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 중에 거류하는 자가 서원제물이나 자원제물로 번제와 더불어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려거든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소나 양이나 염소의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흠 있는 것은 무엇이나 너희가 드리지 말 것은 그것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서원한 것을 갚으려 하든지 자의로 예물을 드리려 하여 소나 양으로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는 자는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아무 흠이 없는 온전한 것으로 할지니 너희는 눈먼 것이나 상한 것이나 지체의 베임을 당한 것이나 종기 있는 것이나 습진 있는 것이나 비루 먹은 것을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이런 것들은 제단 위에 화제물로 여호와께 드리지 말라. 소나 양의 지체가 더하거나 덜하거나 한 것은 너희가 자원제물로는 쓰려니와 서원제물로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리라. 너희는 고환이 상하였거나 치였거나 터졌거나 배임을 당한 것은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너희의 땅에서는 이런 일을 행하지도 말지며 너희는 외국인에게서도 이런 것을 받아 너희의 하나님의 음식으로 드리지 말라. 이는 결점이 있고 흠이 있는 것인즉 너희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수소나 양이나 염소가 나거든 이레 동안 그것의 어미와 같이 있게 하라. 여덟째 날 이후로는 여호와께 화제로 예물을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리라. 암소나 암양을 막론하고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지 말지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감사 제물을 드리려거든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릴지며 그 제물은 그날에 먹고 이튿날까지 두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계명을 지키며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함을 받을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자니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거룩한 제물에 대한 말씀입니다. 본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7절에서 25절까지 말씀은 제물로 바칠 수 없는 흠이 있는 짐승에 대한 규정이고, 26절에서 30절 말씀은 제물에 대한 추가 규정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31절에서 33절 말씀은 거룩함에 대한 마지막 권면의 말씀으로 21장과 22장 전체를 정리하는, 요약하는 말씀입니다. 먼저 17절에서 25절 말씀을 보면 제물로 바칠 수 있는 바칠 수 없는 흠이 있는 짐승에 대한 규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물로 바쳐지는 짐승은 흠이 없어야 합니다. 흠없는 짐승을 제물로 바쳐야 하는 이 원칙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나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함께 사는 외국인에게나 똑같이 적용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제물로 바칠 수 없는 흠이 있는 제물의 사례는 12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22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눈먼 것, 상한 것, 지체에 베임을 당한 것, 종기 있는 것, 습진이 있는 것, 비루 먹은 것, 지체에 더한 것, 지체에 덜한 것, 고환이 상한 것, 고환이 치인 것, 고환이 터진 것, 고환이 베임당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 앞서 21장 18절에서 20절까지 언급한 어제 새벽에 살펴본 제사장의 직무 수행을 위한 신체 조건과 유사한 부분이 많이 있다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둘 다 모두 12가지의 부족한 부분, 신체적 결함이 있는 것을 제시하고 있고, 둘 다 눈먼 것에서 시작해서 고환이 상한 것, 고환이 이상이 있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세 번째로 둘 중에서 눈먼 것, 지체가 더한 것, 발과 손 부러진 것, 상한 것, 또 습진이 있는 것, 또 비루 먹은 것, 즉 비루 먹은 것은 버짐이 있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런 것은 단어가 일치하는 또 공통점이 있습니다. 둘 다 또 일정한 양식으로 열거됩니다. 짐승의 흠은 6개, 2개, 4개로 해서 12개가 제시되고 있고, 제사장의 흠은 4개, 2개, 6개로 열거되고 있습니다. 흠이 없는 제물을 드려야 한다는 규정에서 예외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소나 양 중에서 지체가 더하거나 덜한 것, 즉 다리가 길거나 짧아 절뚝하는 것은 자원제물로는 드릴 수 있지만 서원제물로는 드릴 수 없습니다. 두 번째로 어떤 경우에라도 거세된 짐승은 제물로 드릴 수 없습니다. 성막에서 하나님께 바쳐진 제사장은 거룩한 사람, 흠이 없는 완전한 사람이어야 했듯이 성막에서 하나님께 바쳐진 제물은 거룩한 짐승, 즉 흠없는 완전한 짐승이어야 합니다. 이처럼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하나님께 바쳐진 거룩한 것이 완전해야 한 것은 완전한 거룩함을 상징하기 때문에, 완전함이 바로 거룩함을 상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음은 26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제물에 대한 추가 사항입니다. 제물과 관련하여 흠이 없는 제물을 드려야 한다는 것 외에 몇 가지 중요한 사항이 있습니다. 우선 출생한 지 최소한 8일이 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8일 이내의 소나 양, 염소는 제물로 드리지 못합니다. 두 번째로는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 제물로 바치지 못합니다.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 제물로 바치지 못하게 한 것에 대한 이유는 여러 가지로 추측하고 있으나 정확한 이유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마도 학자들은 생각하기를 새와 알을 함께 취하지 말라는 신명기 말씀, 또 새끼 염소를 어미젖에 요리하지 말라, 삶지 말라고 한 출애굽기 말씀이나 또 신명기 말씀, 이런 율법과 같은 맥락에서 금지하는 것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감사제물은 당일에 모두 먹거나 이튿날까지 먹어서 이튿날까지 남겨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31절에서 33절 말씀은 거룩함에 대한 권면의 말씀입니다. 흠없는 제물을 바치라는 규정에 이어 거룩함에 대한 권면이 나옵니다. 이 거룩함에 대한 권면은 제사장의 거룩한 삶에 대한 내용을 다루는 레위기 21장, 22장 전체의 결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나 제사장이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며 또 이스라엘을 거룩하게 하려고 애굽에서 구원해 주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레위기 21장, 22장은 제사장의 거룩한 삶에 대한 규례입니다. 이스라엘에서는 이스라엘 백성, 제사장, 대제사장 순서로 거룩함의 정도가 점점 더 높이 요구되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따라서 거룩함이 높이 요구되는, 높은 거룩함을 요구받는 사람은 삶에 있어서도 더욱 거룩한 삶이 요구됩니다. 그리고 제사장의 거룩한 삶은 높은 수준의 도덕적인 삶, 그리고 흠없는 제물의 조건은 우리의 완전한 제사장이며 동시에 완전한 제물이 되신 예수님에 대한 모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사장의 거룩한 삶은 오늘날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적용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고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불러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지 않는 자들보다 더 높은 수준의 도덕적이고 또 예수님을 닮은 온유하고 겸손한 삶, 또 세상과는 구별된 그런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 거룩한 삶을 살아가길 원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날을 저에게 허락해 주시고 또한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상 가운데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